너의 사업이 큰 사업이냐? 나의 사업이 큰 사업이냐? 한 달 동안 사용한 핸드폰 요금의 청구서를 받았습니다. 나의 요금보다 두 배나 많은 아내의 청구액을 보며 집에서 살림하는 여자가 사업하는 남편보다 두 배나 많은 전화요금을 내야 하냐? 이거 큰 문제 있는 거 아니야? 아내는 아무 말이 없었습니다. 며칠을 두고 장난처럼 재미있다고 한마디씩 내뱉곤 했습니다만 아내는 그때마다 아무 말이 없었습니다. 새벽에 일어나기가 싫어서 또는 게으름을 피우다 걸어갈 수 있는 우리 성당의 미사를 놓치고 자동차를 타고 다른 본당 미사에 가야 하면 아내가 알려줍니다. 조금만 정신을 차리면 이렇게 기름값을 낭비 안 해도 되잖아. 그때마다 저는 아무 대답을 못합니다. 그날은 아내가 외출했고 혼자 집에서 꿈을 대다가 또 미사를 놓쳤고 혼자 자동차를 끌고 다른 본당에 미사 참례를 하러 갔습니다. 운전을 하며 아내가 옆에 있었으면 또 기름값 낭비했다고 한 소리 했을 거라 생각하며 주차를 시키고 성당 계단을 올라갔습니다. 그러면서 속으로 지는 살림이나 하면서 전화요금이나 낭비하면서 라고 생각했는데 갑자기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너희 사업이 큰 사업이냐? 나의 사업이 큰 사업이냐? 계단을 오르다가 멈추었습니다. 예수님, 잘못했습니다. 아주 작은 사건이었지만 엄청난 회개를 해야 했습니다. 예수님은 저에게 차근차근 조목조목 말씀해 주셨습니다. 집안 살림이 얼마나 구체적이고 가족들을 위한 사랑의 실천인지 모르느냐. 예수님께서 맡겨주신 일을 하찮게 여기는 못된 생각을 하고 있었구나. 돈 버는 것이 가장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하는 근본적으로 잘못된 가치관을 갖고 있구나. 바쁜 집안 살림을 하면서도 하느님의 사업을 열심히 하는 아내를 박해했구나. 예수님, 다음부터는 절대로 집에서 살림하는 여자가 라는 말을 하지 않겠습니다.